세 번째 결혼에서 강만석의 동생이 나타나 세란의 만행들이 들키게 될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세란은 보배정의 손녀 딸인 척 행세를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강만석의 동생은 보배정으로 세란을 찾아와 돈을 요구하고 협박까지 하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요양원에 있다며 병문안을 오라고 협박했고 요양원으로 병문안을 가지 않으면 윤여사에게 모든 걸 까발려 주겠다는 협박에 할 수 없이 천혜자와 세란은 요양원을 찾아가기로 합니다. 유한과 윤여사도 요양원으로 김할머니에게 가려고 한다며 다정도 함께 요양원으로 향합니다. 요양원에서 다정은 만석의 동생과 마주치게 되었고 가발을 쓴 세란과 천혜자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요양원을 빠져나가려고 하는데요. 빠져나가려던 순간에 윤여사와 유한을 마주치게 되었어요. 예고에서는 김할머니는 강만석에 대해 얘기를 하는 모습이고 세란은 김할머니 입에서 신덕수의 이름이 나올까 안절부절하는 모습입니다. 신덕수는 해일을 만나게 되는 듯합니다. 해일의 딸 다정을 못 알아보고 있는 해일인데요. 신덕수 역시 윤여사가 자신의 아들인지 알아보지 못하고 있으니 답답하기만 하네요. 답답한 전개들이 속 시원하게 풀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